공원에 나오면 사람들을 많이 만나는데 오늘은 날씨가 지금 상당히 추워요. 그냥 뭐 운동을 합니다. 체력은 국력이라고. 이 교회 띠만 두르고 이렇게 나와서 이렇게 동네 한 바퀴 돌면서 사람들과 이야기하다 보면 성령 하나님 구원의 열매를 맺으십니다. 전도는 절대 실패가 없거든요. 여호와니시 승리합시다. 지하철 공짜 나이가 되니까 모든 게 참 나이는 속일 수 없습니다. 한 살이라도 젊을 때 열심히 전도하십시오. 하나님 부르시는 그날까지 전도하다가 갔으면 하는 소원을 갖고 살아갑니다. 그러려면 운동, 건강을 잘 지켜내야 됩니다. 절제밖에 없어요. 먹는 거 절제하고, 편하려고 하는 그런 것도 절제하고, 규칙적으로 이렇게 운동하고, 걷는 게 제일 좋은 것 같아요. 뛰돌르고 동네 골목골목 돌아다니다 보면 상당히 몸이 가벼워지는 걸 느끼게 돼요. 그러니까 밥 먹고 바로 나오면 됩니다. 아침 먹고 나오고 점심 먹고 나오고 저녁 먹고 나오고. 교회 때는 반드시 챙겨서 이렇게 들어. 할렐루야. 야, 이 허리가 유연했었는데 참 나이는 어쩔 수 없는 것 같아요. 그러니까 굳기 전에 열심히 이렇게 돌려줘야 됩니다. 체력이 떨어지게 되면 노방전도도 힘들어지니까 항상 건강을 유지해야죠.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. 할렐루야.
지금까지 지내온 것 주의 크신 은혜라. 한이 없는 주의 사랑 어찌 이루 말하랴. 자나깨나 주의 손이 항상 살펴주시고 모든 일을 주 안에서 형통하게 하시네.